민중의 외침, 홍경래의 난. 차별과 수탈은 이제 끝이다. 조선 후기 평안도 백성들의 절규가 울려 퍼졌습니다. 몰락 양반 홍경래가 이끈 거대한 민중 반란의 시작입니다. 당시 평안도는 조정의 극심한 차별과 탐관오리들의 수탈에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몰락 양반 홍경래는 정의로운 세상을 외치며 백성들을 규합했고, 순식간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깃발 아래 모여들었습니다. 천팔백십일 년 홍경래의 군대는 마침내 봉기하여 가산, 박천 등 주요 지역을 순식간에 점령했습니다. 홍경래 석자만 들어도 탐관오리들은 혼비백산하여 도망치기 바빴다고 합니다. 하지만 봉기의 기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조정은 대규모 관군을 투입하여 홍경래군을 압박했고, 결국 오 개월 만에 홍경래는 최후의 격전지인 가산성에서 장렬하게 최후를 맞이합니다. 비록 실패로 끝났지만 차별에 맞서 싸운 평안도 민중들의 외침은 조선 사회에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여러분은 홍경래의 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